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일일 네, 목요일 아침 네, 정석투자의 주식은 또 여지없이 오늘도 출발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정말 이제 칠월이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정말 하반기에 본격 진입을 알리는 팔월 일일입니다. 자, 오늘부터 휴가에 계신 분들 되게 많으시고 지금 휴가 떠나신 분들 많으신데, 저도 지금 뭐 특별하게 지금 제가 정해놓은 휴가는 없습니다만 뭐 가까운 어, 뭐 바닷가나 대구 경북 인근에는 또 동해안이 있기 때문에 뭐 남해도 갈 수 있고, 예, 그래서 가까운 바다나 계곡이나 좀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또 몸이 메인 몸이라, 그리고 지금 또 시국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지금 뭐 사실 우리가 위메프 팀원의 지금 사태를 피하긴 했습니다만은 사실 거기도 간간히 저희가 행사를 하면서 매출이 좀 있던 곳인데, 사실상 어떻게 보면 이제 매출처가 이제 하나 줄어든 거죠. 예, 그래서 저희도 사실은 어, 금전적인 어떤 뭐 위메프 팀원에 대해서 피해를 입진 않았지만은 사실상 지금 매출처가 하나 날아간 겁니다. 두 개가 날아간 거죠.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뭐 여유 부릴 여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주식도 지금 어, 본격적으로 또 하반기에 접어들고 있고, 우리 그 공개 추천 종목들이 지금 다이나믹하게, 그리고 기존의 멤버십 종목들도 지금 어느 정도 진행이 좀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신경을 안 쓸래야 안 쓸 수가 없습니다. 거기다가 더불어 또 저희 어제, 어제도 계속 오셨지만은 저희 그 새로 오신 교육생분들, 예, 지금 계속해서 들어오고 계시거든요. 어젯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예, 준준이 님이 어제 들어오시고, 이분 아예 그냥 멤버십을 거치지 않고 오신 분이에요. 요즘은 이게 많습니다. 요즘은 이런 분들이 많고, 이제 멤버십 안 하시고, 멤버십은 이제 본인들도 이제 저를 오래 지켜보셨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 생각하시고 바로 그냥 교육방으로 오세요. 문자가 그렇게 옵니다. 교육방 바로 가고 싶다라고 이렇게. 오히려 제가 가끔씩 멤버십 안 해보셨으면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라고 예전에는 그래, 예전에는 그렇게 다시 제가 역으로 제안했는데 안 그러신 분도 많았고, 그리고 이제 멤버십이 들어올 수가 없죠. 들어올 수가 없고, 어제부로 종료가 됐고, 오늘 이제 마지막 파이널 멤버십 방에 어, 이제 종목이 추천될 겁니다. 어젯밤에 밤늦게 그 신청하신 분이, 어제 밤늦게 신청하신 분이 저한테 문자 보내시고 입장 확정 받으시고 오늘 아침에 들어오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방에는 오늘 종목이 추천될 겁니다. 이 방에는 종목이 추천되고, 이제 이게 마지막 멤버십입니다. 오늘 추천되면 이제 팔월 한 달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팔월 말일 날 되면은 이 방은 자동으로 폭파가 되기 때문에 마지막 멤버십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제는 멤버십 신청을 받지 않습니다. 이분처럼 그냥 바로, 예, 바로 이렇게 교육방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육방 오시니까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밤늦게 인사 막 하시죠. 예, 정말로, 예, 정말 가족은 아니지만 가족 같은 분위기로 서로서로 종목 공유하고 의견 교환하고, 그 다음에 수익도 같이 내고, 예, 혼자 수익 내는 거 없습니다. 왜냐면 이 방에 제가 똑같이 종목을 드리기 때문에 혼자 수익 내는 건 절대 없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마감된 방에 추천되었던 종목인데, 뭐 제가 지나가서 드릴 말씀이 아니라 그 추천된 종목 중에 네 개가 공교롭게도 한 개만 급등락을 해가냐 급등을 해가지고 수익권에 들어왔다가 지금은 빠져, 많이 빠졌지만은 수익을 좀 내준 상태고, 나머지 세 개는 사실은 좀 지지부진했습니다. 그리고 좀 빠지기도 했고요. 그래서 제가 그 방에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멤버십은 제가 할 수 있는 멘트가 정해져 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판단해야 된다 라고 하지만, 제가 교육방에는 그 종목에 대해서 멘트를 정확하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남겨놓습니다. 제가 분명히 제가 뭐냐 기록을 남겨놓고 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자 보시면은 지금 보세요. 그 교육방에 제가 남긴 거, 여러분한테 추천된 종목도 교육방에 그대로 추천됩니다. 자, 제가 어 이제 종목명은 밝힐 수 없겠지만은 실적 괜찮고 좋은 종목이다. 차트만 놓고 본다면은 불안해 보일 수 있겠지만 실적 추세를 놓고 본다면은 크지 않지만 조금씩 사모아도 되는 종목입니다 라고 제가 코멘트를 십 일 전에 분명히 해놨습니다. 분명히 해놨고, 제가 이 종목 오늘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 제가 분명히 사모아도 되는 종목이라고 했는데 오늘 구 점 칠일 퍼센트까지 튀어 올랐어요. 구 점 칠일 퍼센트까지 튀어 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멤버십에 참 아쉬운 게 뭐냐면은, 뭐 금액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는 느낌은 다르겠지만은 너무 많은 걸 사실 바라세요. 제가 솔직히 그 금액에 막 이상의 종목을 드리고 하거든요. 그리고 디테일하게 나름 설명 많이 적어놓습니다. 디테일하게 여유있게 기다려라는 표현도 쓰고, 어떤 종목은 수익 실현 한번 하고 접근 다시 접근하는 거는 신중하게 판단해라. 아니면 접근 금지라는 표현도 아예 써버리기도 하고요. 여러 다양한 표현을 쓰는데 그 정도면 여러분들 웬만하면은 다 알아듣습니다. 알아듣고, 제가 멤버십과 교육방이 똑같으면은 교육방에 계신 분들이 교육방에 올 이유가 없죠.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이만 원 낸 식사비하고 십만 원 낸 식사비가 같다고 한다면은 십만, 이만 원을 먹지 누가 십만 원 내고 밥을 먹겠습니까? 퀄리티와 질이 다른데. 아, 만약 질이 똑같다면은 누가 그, 어, 차이 나는 금액을 호구로, 어, 돈을 내고 먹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맞죠? 예. 하지만 가성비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멤버십은 그동안에 정말 정석투자의 종목을 한번 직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약간의 체험해 볼 수 있는 가성비인데, 그 가성비의 조건, 수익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그동안 진행, 진행되어 왔던 뭐냐 수익들이 너무 컸기 때문에 제가 많은 사랑을 받았던 거고, 지난 일 년 동안 진짜 멤버십 회원님들과 좋은 인연 맺었습니다. 그 결과 멤버십 회원님들이 대부분 다 보면은 여기 오셔가지고 지금 함께하고 계세요. 여기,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 다 멤버십 하다 오신 분들입니다. 하다 오신 분들이고, 누군가는 고민할 때 누군가는 선택을 해서 이렇게 오신 거고, 이 칠월 삼십일일 날 마감된 종목 중에 정말 그 어렵다는 종목, 저, 저도 저도 솔직히, 어, 저도 솔직히 그냥, 어, 그 뭐냐, 희망 고문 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본전 오거나 급등하면은 탈출해라 라고 제가 조언 드린 종목인데, 이 종목입니다. 종목인데 우리 방에 계시는 분은 수익을 내셨어요. 그냥 팔월 일일 보이시죠? 아예 수익을 내셨습니다. 제가 이분한테 어제 이 아이천사님이 되게 자주 나오시는데 제가 어제 이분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이천사님한테. 이건 제가 이분을 칭찬할 수밖에 없는 게 같은 교육생이라도 조금씩은 어, 그 뭐냐 차이가 좀 날 수 있는 게, 제가 자 보세요. 제가 아이천사님한테 어제 어제 드린 말씀입니다. 예. 오늘 정말 수익 축하드립니다. 전부 다. 그리고 아이천사님 대단하시네요 라고 하니까 저는 알려주신 대로 했을 뿐입니다 라고 이렇게 겸손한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 멘트 하나만으로도 이 교육방의 가치가 저는 증명된다고 봅니다. 이분 여러분 젊은 분 같죠? 아니에요. <laughs> 어, 저, 아, 젊긴 젊습니다만은 나이가 뭐 이십, 삼십 대 이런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 연배가 조금은 있으신 분입니다. 예. 두려워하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교육방에 오시면은 여유가 생깁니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는데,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제가 오늘 아침에도 제가 장 시작하자마자 제가 이런 멘트도 지금 많이 그 아침에 이제 제가 직접 드리거든요. 저는 여러분 애매한 멘트가 없습니다. 애매한 멘트가. 제가 이거 좀 지우고, 자, 눈치, 눈치 빠른 분은 어떤 종목인지는 뭐 스스로 판단해 보시고요. 자, 제가 뭐, 제가 말씀드립니다만은 저는 애매한 멘트가 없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은, 자, 아침 아홉 시 이십이 분에 우리 방 잠시 채팅 금지 주목하세요 라고 하고, 제가 이 종목 사전 매도 걸어놓고 일과를 보시라. 사전 매도 전원, 전원 다 미리 걸어놔라 라고 제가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침 일찍 이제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 좋아요 누르시고, 제가 이 방에 이 종목을 다른 종목을 어, 지지부진하고 본전이신 분들은 이쪽으로 갈아타라 라고 했는데 지금 나름대로 순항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있고, 이렇게 제가 분명히 메시지를 정확하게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방에 지금 셀트리온 이십이만 원, 그 우리 방에 셀트리온 지금 이십이만 원 지금 보유자 계시는데 제가 이분한테 물어봤습니다. 본전 탈출의 의지가 있으신가요? 본인께서 이제 꼭 어제 그 셀트리온이 피비엠 등재 그 관련해서 뉴스가 나온 걸 이분이 교육방에 공유를 하시길래, 아, 이분이 셀트리온 그 평단 보유자시구나 싶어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물어보니까 이분의 꿈이 본탈이랍니다, 여러분. 예, 셀트리온은 따로 이제 다루진 않지만은 아직까지도 저희 방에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립니다만은, 그리고 분명한 거는 기회가 줄 때, 수익은 줄 때 챙기고, 그리고 일단은 본전 탈출은 한번 하는 겁니다. 그걸 꼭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종목 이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도 말씀드리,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만은 이제는 정석투자의 멤버십은 없습니다. 오늘 이제 멤버십 방에 마지막 추천이 됩니다. 마지막 추천되고 멤버십은 없고, 이제 여러분들은 교육방으로 바로 오시면 되고, 교육방 오셔가지고 좀 여유있게 버릴 거 버릴 수도 있겠지만은 기다릴 종목은 확실하게 기다리면서 추매를 좀 더 하든지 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방향으로 제가 이분들을 일 년 무려 끌고 나갈 거고, 그리고 이제 팔월 구일 되면은 교육방은 첫 졸업생이 나옵니다. 첫 졸업생이 나오셔가지고 어, 어젯밤에도 이제 한 분이 장문에 우리 첫 졸업생 분께서, 예, 한 분이 장문에 이제 소회를 이제 주시면서 우리 작년 팔월 입장한 첫, 예, 안산에 살고 계시는 분인데 이제 첫 졸업생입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박수를 쳐드리고, 그리고 응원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또 이분 나가시기 전에 또 오늘도 이제 종목이 뭐냐 멤버십 뭐냐 교육방에 멤버십에 추천되는 종목이 또 추천이 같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정말 이번에 오늘 제가 추천되는 멤버십은 교육방 특별 추천 종목 수준에 진짜 들고 나가서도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로 제가 추려서 추천할 생각입니다. 이제는 마지막이기 때문에, 어, 이분들이 이제 이 종목 들고 나가시면은 마지막 종목이기 때문에, 멤버십의 마지막 종목이기 때문에 정말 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들고 나가서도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지만은 그래도 제가 교육방에 여러분들한테 멤버십에 오픈하지 않는 교육방 종목도 있, 뭐냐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런 그런 거라는 그런 종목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제가 오늘 마지막 멤버십을 추천할 생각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러면은 교육방에 오시면은 이제 이 종목들을 같이 받으실 수 있고 안전하게 저하고 같이 어 그리고 여기 동료분들하고 같이 주식을 또 병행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제는 교육방 입장 비용은, 교육 영상 구매 비용은 구월 십칠일자로 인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명한 판단 꼭 하셔야 됩니다. 시간 많지 않습니다. 시간이 자꾸 자꾸 흘러갑니다. 누군가는 고민할 때 누군가는 결정을 하고 바로 들어옵니다. 바로 바로 들어옵니다. 어제 오신 분 저기 뭐냐 어제 준준이네님 준준이네님 제가 이름은 가릴게요.
몇 년생인 것도 가리겠습니다. 자, 요거 보십시오. 어제, 어젯밤에 오후에 오신 분, 예, 나이는 사십 대 후반, 지역은 강원도 춘천입니다. 이렇게 저한테 메시지 보내시죠? 예, 카톡으로 보내신 거 보이시죠? 전국 팔도 다 있습니다. 제주도까지. 예, 없는 지역 없습니다. 도서산간 아닌 이상은 정석투자 이제 전국구, 예, 채널 됐다는 게, 예, 증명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삼성중공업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칠 퍼센트 지금 상승 중입니다. 괜찮습니다. 조금씩 모아가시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구명보트 타야 됩니다라고 강력한 메시지를 낸다고 하면은 판단은 여러분께서 하시면 됩니다. 삼성중공업이 저한테는 어떤 종목이라고 했죠, 여러분? 바로 시그니처 종목입니다. 제가 반드시 이 종목은 끝까지 여러분들과 만 오천 원 전후로 결론 보고 하차합니다. 자, 네이버 영 점 칠오 퍼센트, 일 퍼센트대 오늘 상승했었는데 살짝 지금 빠지는데, 예, 영 점 칠오 퍼센트 지금 일단 보합권에 머물고 있다. 네이버는 이제 곧 튀어 오를 겁니다. 여러분들 두고 보세요. 곧 튀어 오를 겁니다. 지금 차트적으로도 준비가 되어 있고 시그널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차분하게 제 얘기 듣고 모아 가시는 분들은 아마 좋은 수익 저한테 아마 감사해야 될 시기가 곧 다가올 겁니다. 엘지전자, 예, 차분하게 모아가시면 됩니다. 엘지생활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HMM 결과적으로 어제 매도해서 수익 챙긴 우리 교육방은 승자고 다시 재매수를 좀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어떤 판단, 어떤 판단, 어, 아, 여러분들도 어떤 판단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에이치엠엠은 아직도 모아 모아 갈 수 있는 좋은 종목이다 라는 말씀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알테오젠은 보합권에서 하락으로 자꾸 자꾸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불안하면은 팔고 챙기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공개 추천 종목인 케이지모빌리티, 예, 어제 그 멤버십 방에 케이지모빌리티 그를 셀트리온과 바꾸신 분이 계시던데, 제가 영상에서 셀트리온 후속 종목으로 케이지모빌리티를 바꾼다고 하니까 그분도 똑같이 셀트리온에서 이걸로 갈아타셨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방 폭파되기 전에 감사 인사 남겨드린, 감사 인사 하고 싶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예, 어쨌든 정말 뭐 본인 스스로가, 저는 추천만 했을 뿐인데 본인 스스로가 잘 포트폴리오 운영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꼭 내셔가지고 안전자산 지켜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이제 팔월에 딱 두 방이 날짜가 되면은 종료가 됩니다. 자동으로 폭파되니까 방에 계시는 분들도 이제 마지막 멤버십이니까 잘 마감하셔가지고 좋은 성과 꼭 내고 돌아가시기를 제가 정말 진심으로 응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고 출발 산뜻합니다.
산뜻하고 뭐 일부 제가 교육방에 따로 메시지를 드린 종목들도 많습니다만은 그건 우리 이제 우리가 해, 해결해야 될 문제고 우리가 챙겨야 될 우리만의 잔치집 어, 수익이기 때문에 그건 좀 더 지켜보기로 하고, 전반적으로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은 오늘 플랫하게 다 출발을 잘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저는 오늘 오후에 올 수 있으면 오고 안 오면은 내일 아침, 만약에 제가 내일 어디 여행을 떠나버린다 그러면은 내일 방송 하루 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계속해서 교육방과 교육방에는 제가 교육방에는 여러분 뭐 방송 솔직히 여러분 교육방에는 방송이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위험하다 싶은 종목은 어떻게 메시지를 내냐면은 교육방에다가 어떻게 메시지를 내냐면은 자 보세요. 대놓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접근 금지. 어떤 종목, 이 종목 접근 금지입니다. 대놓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일 궁금하신 거 아미코젠 맞죠? 아미코젠 아미코젠 보유자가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뭐 공개를 하지 않지만, 않지만은 아미코젠 메시지를 분명히 냅니다. 오늘 아침 아홉 시거든요. 아미코젠은 계속 이 의견 유지하겠다. 위에 의견이 있는데 제가 이거는 어 우리 방에 어 보안이기 때문에 가리기로 하고, 아미코젠 어떤 거를 뭐 뭐를 잘 하셔야 합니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끌고 갑니다. 저는 아미코젠 같이 끌고 가는데 우리 교육방에만 끌고 갑니다. 우리 교육방에 젠슨 황님이라고 아미코젠에 조금 비중이 실려가지고 몇 년 동안 고생하신 분 계시는데 그분의 어떤 그런 안정적인 탈출을 돕, 돕기 위해서라도 제가 반드시 이 종목은 교육방 안에서는 계속해서 끌고 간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아미코젠은 우리 방에 단타로 수익 내시, 뭐냐, 단타로 수익 내신 분들 진짜 많습니다. 제가 어떤 어드바이스를 드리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예, 전체적인 맥락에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로 수익 내신 분들 진짜 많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만의 잔치이기 때문에 우리만의 수익으로 간주하고 제가 결코 책임 없는 행동을 하지 않는다라는 말씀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린 차원에서 공개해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증시 출발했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멤버십, 마지막 멤버십 종목을 추천해야 되기 때문에 방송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기로 하고, 오후에 올 수 있으면 오고, 그렇지 않으면은 저도 뭐 내일 아침에 오는데 제가 갑자기 급으로, 또 제가 금여행을 좋아하기 때문에 급으로 떠나버리면은 주말까지는 아마 푹 휴식을 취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교육방의 메시지는 계속해서 나가고 있다라는 말씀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교육방에 언제든지 도전하시고 나이, 성별, 그 다음에 뭐 특히 가방끈 절대 상관없습니다.
정말 중학교 졸업생, 국민학교 졸업생만 들어와도 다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한글만 알고 오세요. 색깔만 구분할 줄 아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 알아듣게끔 알려드리고 만들어 드립니다. 어려운 내용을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누구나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몰랐던 거고, 여러분이 간과했던 거고, 그리고 그, 그 뒤에 저만의 차트법을 또 알려드립니다. 도전해 보십시오, 여러분. 반드시 주식의 정석의 투자의 길이 열립니다. 휴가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